하나님, 저에게 왜 이러십니까? 이명택 칠 장 포악한 위로자 이. 욥기 팔 장 일 절에서 칠 절. 여섯 번째 설교에서 욥을 찾아온 세 친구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은 욥을 위로하겠다고 찾아왔는데 욥의 탄식을 듣고선 거친 충고자로 돌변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었지만 그들이 한 말을 볼 때 일주일 내내 욥의 재앙을 당한 것은 죄 때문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자식들이 한날에 몰살을 당한 것도 자식들의 죄가 커서 죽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욥을 충고하면서 자기들의 생각을 거침없이 솟아냈을 것입니다. 친구들의 생각이 전적으로 틀린 말은 아닙니다. 세상에는 보응의 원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의인을 축복하시고 악인을 심판하십니다. 의인을 축복하시고 악인을 징벌하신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게 하셔서 악을 못 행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의롭게 살도록 가르치십니다. 이런 사실은 불신자라도 공감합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보응의 원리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보응의 원리를 만드셨지만 보응의 원리를 초월해서 존재하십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의롭게 살아도 고난을 겪는 일이 있고 악하게 살아도 징벌을 당하지 않는 일도 있습니다. 그런 경험을 하면 사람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할까요? 하나님은 없다고 하거나 불의하다고 하지 않을까요? 정직하게 살 필요가 없다고 하지 않을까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부조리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여전히 세상을 잘 통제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해가 안 되지만 세상을 하나님의 이치에 따라 다스리고 계십니다. 이 땅의 인류가 생존해 온 역사를 보십시오. 인류의 역사에는 언제나 부조리한 일이 있었습니다. 인간의 삶에는 항상 허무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건재해 왔습니다. 지금도 망할 세상이라고 해도 세상은 건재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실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잘 다스리고 계신다는 증거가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명백한 증거입니다. 우리는 개인적으로 죄를 지었지만 벌을 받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조금 있는 게 아니라 많이 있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 죄대로 심판하셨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살아남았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모든 것을 보응의 원리를 따라 다스리신다면 우리는 심판을 받아도 수만 번도 더 받았을 것이고 그 죗값으로 죽어도 진작 죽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보응의 원리로만 다스리지 않으므로 우리는 회개할 기회도 없고 죄를 짓고도 숨을 쉬고 삽니다. 그런 점에서 보응의 원리만 있지 않은 것은 다행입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따라서 성도는 부조리한 경험을 할지라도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하박국 선지자도 그와 똑같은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왜 세상에는 이런 일이 있는지 여쭤봤습니다. 하박국 이 장 삼 절을 보시면 그 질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세상에는 그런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지라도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부조리한 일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잘 통제하시기 때문에 의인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욥이 바로 그런 일을 겪었습니다. 죄 때문에 당한 것이 아니라 죄가 없는데 까닭없이 당했습니다. 그런데 죄 때문에 당했다고 말하면 되겠습니까? 자식들이 죽은 것도 죄 때문에 죽었다고 하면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아도 힘들고 억장이 무너지는 것을 간신히 버티고 있는데 그런 말을 들었으니 얼마나 가슴이 아팠을까요? 그래서 욥은 친구들을 향하여 너희는 다 번뇌케 하는 안이자라고 했습니다. 포악한 위로자, 진저리가 나는 위로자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너희는 친구가 아니라고 한 것입니다. 재앙을 당한 자에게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보면 사람이 아니라고 한 것입니다. 그만큼 상처를 심하게 받았습니다. 그런데도 설전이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충고자로서 어떻게 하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일까요? 욥의 친구들이 욥이 죄가 커서 재앙을 당했다고 하면서 줄기차게 말한 것 중 하나는 회개하라는 말이었습니다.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다시 은혜를 베푸시고 회복시켜 주실 거라고 했습니다. 팔 장 오 절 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만일 하나님을 부지런히 구하며 전능하신 이에게 빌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정녕 너를 돌아보시고 네 의로운 집으로 형통하게 하실 것이라. 부지런히 구하며 빌라는 것은 진실하고 간절하게 회개하라는 뜻입니다. 청결하고 정직하라는 것은 말로만 회개하지 말고 이제부터라도 깨끗하게 살고 정직하게 살라는 뜻입니다. 그리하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욥을 돌아보시고 그 의로움을 보시고 형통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맞는 말입니다. 죄를 짓고 죄 때문에 고난을 겪는 사람은 참회해야 합니다. 적당히 하면 안 되고 하나님께서 용서하실 때까지 빌어야 합니다. 말로만 하면 안 되고 깨끗하고 정직하게 살아야 합니다. 의롭게 살아야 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그 진실성을 보시고 용서하십니다. 그리고 그 의로움을 보시고 다시 복을 주시고 형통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죄를 짓고 고난을 겪는 사람은 회개해야 합니다.
팔 장 칠 절은 믿는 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널리 알려진 말씀입니다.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우리는 이 말씀을 사업장이나 음식점에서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번창하라는 뜻으로 이 성구를 선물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의 의미는 다른 데 있습니다. 재앙을 당해서 몰락했을지라도 회개하고 돌이키면 새로운 출발이 됩니다. 대개 그런 경우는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 다시 시작합니다. 그런 상태를 가리켜서 시작은 미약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창대해질 수 있습니다. 나중에는 심히 창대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하라는 것일까요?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회개할 것이 없는 것처럼 고집부리지 말고 죄를 깨닫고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 역시 맞는 말씀입니다. 우리도 죄 때문에 고난을 겪을 때는 무엇보다도 먼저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말로만 아니라 삶을 거룩하게 고치며 회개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욥에게 해당하는 말씀은 아니었습니다. 욥기 일 장 팔 절과 이 장 삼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욥은 그와 같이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사람이 없다라고 평가하셨습니다. 또 그는 까닭없이 당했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따라서 욥은 죄 때문에 재앙을 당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따라서 회개할 것이 없었습니다. 그는 죄 없는 인간이란 뜻이 아닙니다. 재앙을 당한 것과 관련하여 회개할 것이 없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재앙을 당한 욥에게 죄 때문에 당했다고 말하면 되겠습니까? 자식들도 죄 때문에 죽었으니 죄를 회개하라고 하면 되겠습니까? 그런 말이 고난을 겪는 사람에게 얼마나 큰 상처가 되는지요. 마치 정직한 사람을 도둑놈으로 모함하는 것과 같습니다. 모함을 당하면 얼마나 억울하고 얼마나 분합니까? 그와 같습니다. 그런데 충고한답시고 억울하게 하고 분하게 하는데 욥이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욥의 세 친구가 모두 아홉 장 분량을 충고했고 욥은 열아홉 장 분량의 반박을 했다고 했습니다. 욥의 반박 중에 반은 친구들에게 한 말이고 나머지 반은 하나님께 드린 탄원이고 기도였습니다. 그렇게 많이 말했다는 것은 그만큼 억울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얼마나 억울했으면 그렇게 많은 말을 했겠습니까? 우리는 욥의 친구들과 같은 잘못을 범하지 않아야 합니다. 설령 죄 때문에 고난을 겪더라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실 때까지 기다려주는 아량을 베풀어야 합니다. 허물을 덮어주고 사랑으로 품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함부로 판단하거나 뒷담을 늘어놓지 말고 진심으로 함께 아파하고 함께 울어야 합니다. 힘들다고 탄식을 하면 그 탄식을 들어줘야 합니다. 진정한 위로자는 그렇게 합니다. 하나님도 우리의 탄식과 억울해서 울부짖는 통곡을 들어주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진정한 위로자이십니다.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진정한 위로자의 자녀입니다.
욥의 세 친구는 설전이 오갈수록 욥의 말을 꼬투리 잡는 형식으로 발전했습니다. 읽어보면, 읽어보면 감정적인 싸움으로 번진 인상을 줍니다. 엘리바스는 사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성, 청결하겠느냐? 소발은 십일 장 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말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의 목전에서 깨끗하다 하는구나. 보십시오. 욥의 항변과 하나님께 드리는 탄원을 욥이 자신을 하나님보다 의로운 사람으로 여겼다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들은 그만큼 욥이 교만하고 악하다고 비난했습니다. 십일 장 육 절도 소발이 한 말인데 하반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알라, 하나님의 벌하심이 네 죄보다 경하니라. 이 말도 보편적으로 맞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은 죄만큼 징계하신다면 우리는 뼈도 못 추릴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징계하시지만 우리가 지은 죄보다 훨씬 가볍게 징계하십니다. 그러므로 이 말은 틀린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욥에게 그렇게 말한 것은 욥이 지은 죄에 비하면 당한 재앙은 아무것도 아니란 뜻이 됩니다. 욥은 죄가 크므로 지금까지 당한 재앙보다 훨씬 심하고 훨씬 많은 재앙을 당했어야 한다는 뜻이 됩니다. 욥이 탄식하면서 하나님을 비난합니까? 하나님 때문에 당했다고 원망했습니까? 욥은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욥은 너무 힘들고 아프다고 신음했고 왜 이런 일을 당해야 하는지 깨닫게 해주시라고 기도했습니다. 빌닷이 충고할 때 욥은 이렇게 말합니다. 구 장 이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그 일이 그런 줄 알거니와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 욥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아는데 아무리 의로운 인생이라도 하나님 앞에서 절대적으로 의로울 수 없다는 뜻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보다 의로운 인생도 없지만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설 수 있을 만큼 의로운 인생도 없습니다. 아무리 마음이 착하고 선한 일을 많이 한 사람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서면 숨겨진 죄가 적나라하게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뿐 아니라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해서 그 속에 선한 것이 없습니다. 선하게 보이는 행동들이 있지만 그 이면에는 부패하고 타락한 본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보좌 앞에 모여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 역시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내세울 만한 것이 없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감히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 예배할 수조차 없는 죄인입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하나님 보좌 앞에 감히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죽고 부활하심으로 성전의 휘장을 가, 가르셨고 하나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 공로로 하나님 앞에 감히 나아가는 것을 뛰어넘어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는 이런 사실을 생각하고 예배해야 합니다.
욥은 자기가 의롭다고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죄가 없는 사람이라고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구 장 십오 절에 욥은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감히 대답하지 못하고 나를 심판하실 그에게 간구하였을 뿐이며. 욥은 자신이 결코 의로운 사람이 아닌데 설령 의롭다고 해도 감히 하나님께 한마디도 대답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탄식은 하나님께 드리는 간구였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재앙을 당해야 하는지 알게 해주시라는 간구였다는 것입니다. 욥기 십 장 이 절에는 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옵시고 무슨 연고로 나를 더불어 쟁변하시는지 나를 나로 알게 하옵소서. 이 말씀에서 나를 정죄하지 마시라는 것은 나를 죄인이라고 단죄하지 마시라는 뜻이 아닙니다. 자신이 탄식하고 왜 이렇게 고난을 겪어야 하는지 여쭌다고 책망하지 마시라는 뜻입니다. 대신 말씀해 주시라는 뜻입니다. 감히 버러지 같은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께 질문을 드리지만 질문한다, 질문한다고 야단치지 마시고 말씀해 주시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욥이 탄식하며 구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욥이 자기가 하나님보다 의롭다고 주장한다고 말하면 되겠습니까? 그것은 매우 잘못된 충고입니다. 욥의 의중을 매도한 것입니다. 위로하러 왔으면 진정한 위로자가 되어야 합니다. 따뜻한 위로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포악한 위로자가 되면 되겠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고난을 겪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진정한 위로자, 따뜻한 위로자, 사랑의 위로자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훈계나 충고를 할 일이 있으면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훈계나 충고할 때 일주일 동안 기도한 후에 해야 합니다. 저는 그렇게 합니다. 목사로서 훈계나 충고할 일이 있으면 일주일 동안 기도합니다. 그래도 평안이 없으면 한 주 더 기도합니다. 그렇게 하기를 한 달 동안 기도한 적도 있습니다. 훈계와 충고가 유익이 되기 위해서는 그렇게 신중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렇게 했는데 받아들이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런 경우는 자신이 틀렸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기도하고 신중하고 훈계하고 충고해도 틀릴 수 있습니다. 욥의 친구들은 매우 경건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잘못된 충고를 했습니다. 그들이 틀렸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훈계나 충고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우리가 틀렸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겸손한 마음입니다. 그리고 충고를 중단해야 합니다. 중단하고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하나님께 직접 깨닫게 하시도록 맡겨야 합니다. 그렇게 할 줄 아는 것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드리는 믿음입니다. 욥의 친구들이 좋은 충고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그런 점 때문이었습니다. 자신들은 절대적으로 옳다고 믿고 반발하는 욥을 끝까지 말로 항복시키려 했기에 포악한 위로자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 책망을 받았습니다. 욥에게 사죄할 것을 명령받았습니다. 보응의 원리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시는 방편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고 세상에는 보응의 원리만 있지 않습니다. 정직하게 살았는데 고난을 겪을 수 있습니다. 우리도 그런 일을 당할 수 있는데 그런 경우라도 하나님께서 세상을 의롭게 통치하신다는 것을 믿기를 바랍니다. 고난을 겪는 자에게는 따뜻한 위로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훈계와 충고를 거부하는 자는 하나님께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